여러분 반갑습니다. 양평의 전원뉴스 부동산 인사드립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기도 양평군 광탄리에 위치한 요 바로 앞에 보이는 답입니다. 요 토지인데 본 토지가 바로 앞쪽에 저기 파란 게 저기 그 육 번 국도입니다. 육 번 국도에서 바로 밑에 내려와서 있는 곳이고, 이곳에 지금 대지 면적이 이천이백십삼 평에 지목은 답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이렇게 논으로 되어 있는데 요쪽으로 해가지고 어, 전체적인 면적과 더불어 어, 뒤쪽에 이제 조망권이라든지 잠깐 제가 비춰 보여드리면 뒤에는 이제 이렇게 완평지식으로 되어 있는 주차장입니다. 여기 큰 주차장이 있는 이유가 뒤에가 바로 양떼 목장입니다. 양평에서 좀 유명한 양떼 목장인데, 저 양떼 목장 바로 앞에 있는 요 본토지, 요 본토지가 아주 초급매로 나와 있습니다. 요 매물 저희 삼사팔팔칠 저희 전원뉴스 부동산에 매물번호를 치시고 요 매물 관심 있는 분들 어, 빠르게 와가지고 이게 답사를 하셔가지고 이쪽에다가 어, 뭔가를 하나 해 놓으시면, 이거는 약간 저희가 이제 소스식으로 잠깐 드리는 건데, 육 번 국도 보이시죠? 바로 밑에입니다. 이쪽에다가 뭔가를 해 놓으시면 상당히 어, 투자성으로도 괜찮습니다. 지금 총 면적이 이천이백십삼 평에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 그리고 어, 앞쪽부터 이제 바라보는 쪽으로 해가지고 답이다 보니까 이제 단이 이렇게 계단식으로 되어 있는 논인데, 이쪽에 전체적으로 쓸 수 있는 토지가 이천이백십삼 평에서 플러스 국유지까지 저쪽에 붙어 있습니다. 본 매물 관심 있는 분들 전원뉴스 부동산으로 연락 주셔서 빠르게 한번 답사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